장기수선계획은 어떻게 수립을 해야 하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장기수선계획은 일단 공동주택관리법 시행규칙 별표 2를 기준으로 수립하셔야 합니다. 교육자료 23페이지, 4페이지에 별표 1에 해당하는 항목 넣어놨으니까 이 부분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 우리 최초 수립하실 때는 이 별표 1의 수선주기 그리고 수선율을 반드시 지켜서 작성을 하셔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최초 수립은 준공승인, 그러니까 사용검사를 받은 날짜를 말해요. 그 이후에 검토하거나 조정하실 때는 단지 특성에 맞게끔, 현실에 맞게끔 조정이 가능합니다. 별표 1에 보시면 외부 도장은 수선 주기가 5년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 외부 도장은 보통 빠르면 7년, 보통은 9년에서 10년 차이에 한 번씩 진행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꼭 별표 1에 맞춰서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별표 1에 해당하는 항목이 우리 단지 시설물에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계획서에 반영하셔야 하고요. 별표 1에 있는 항목이 단지에 없는 설비거나 시설물일 경우에는 계획서에 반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별표 1에 해당하지 않는 공사의 경우에는 이 공사가 어떤 성격이냐 따라서 입주민 의견을 적절하게 반영하셔가지고 장기수선 계획서에 추가적으로 반영하시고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유지, 보수, 관리, 교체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정하실 때는 이러한 부분은 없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장기수선 계획서에는 반드시 들어가야 할 5가지의 항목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수선 계획 기간이 들어가야 하는데, 이 수선 계획 기간은 장기수선 계획 기간 중에 수선비 총액을 산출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넣어주셔야 되고요. 보통 40년에서 60년 정도 설정을 권고를 드리고 있고, 요즘에는 50년 기준으로 많이들 작성하시고 40년으로 설정해놨던 단지들 역시 50년으로 늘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기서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우리 수선계획 기간은 40년으로 일종의 설정이 되어 있었어요. 그러면 40년 계획 기간 도중에 총 수선 비용이 40억일 경우에 단순하게 계산해보면 1년 동안 적립해야 하는 금액이 1억이 되죠. 근데 50년으로 이 수선기간을 늘릴 경우 10년치 공사기간을 늘린, 수선계획기간을 늘린 10년 동안의 공사 비용이 추가로 늘어나게 됩니다. 1년에 1억이 필요했기 때문에 50년이라면 총 수선 비용은 50억이 될 텐데요.
여기서 많은 소장님들이 좀 헷갈려 하세요. 수선 계획 기간은 늘리더라도 총 공사 금액은 그대로일 거다 라고 생각해 주시는, 오해하시는 소장님들이 꽤 있으신데요. 50년으로 기간을 늘릴 경우에 10년치의 공사 비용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수선 계획 기간이 늘어나면 그에 따른 총 공사 비용도 올라간다는 점 꼭 염두에 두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수선 계획 금액입니다. 이거는 인건비라든지 부가세 등이 포함되어 있는 실제 지출 예정 금액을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실제 공사 집행하실 때 지출 금액이 수선계획 금액을 초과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유 있게 되도록이면 설정해 주시길 권고드리고 있어요. 세 번째로는 수선 주기와 수선율입니다. 수선 주기는 최종 마지막으로 수선한 연도부터 다음번에 수선할 예정 연도까지 이 수선 항목에 대한 공사 시기의 간격을 뜻하는데요. 2010년도에 공사를 했고 2025년도에 공사 예정이라고 하면 해당 항목의 수선 주기는 15년이 되게 됩니다. 수선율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체 수선 금액에 대한 부분 수선의 금액 비율이라는 점 꼭 명심해 두시고요. 네 번째로 최종 수선 연도와 수선 예정 연도입니다. 최종 수선 연도는 해당 항목의 전면 교체 또는 부분 수리를 마지막으로 시행한 연도이고요. 이 최종 수선 연도를 알고 있어야 이 시설물이 언제 어떻게 수선이 될지 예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종 수선 연도 역시 적어주시는 게 좋고요. 수선 예정 연도도 이 계획에 따라서 수선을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작성되어야 하는 항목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총론인데요. 장기수선계획 수립하실 때 서론 부분에 작성되는 건데요. 수선 예정해 놓은 공사 외에 예외적인 집행 근거에 대한 근거를 넣어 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수선 계획은 말 그대로 큰 공사에 대해서 계획을 세워놓는 건데, 우리 업무 하시다 보면은 시설물이라든지 설비에 대해서 고장이 나거나 아니면 급작스럽게 안전상의 위험이 있어서 이 시설물에 대해서 보수를 해야 할 필요가 있잖아요. 교체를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그런데 이럴 때마다 과반수 동의 받아가지고 수시 조정하기에는 어려움이 굉장히 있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긴급공사나 소액 지출에 대해서 명시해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게 이 총론입니다.
긴급공사와 소액지출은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근데 가장 크게 다른 건 금액의 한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긴급공사는 금액의 한도가 없습니다. 하지만 소액지출은 한도가 있고요. 또 단위 개수가 많거나 단가가 소액인 항목들도 예외적으로 소액지출로 교체하시거나 수선하실 수 있습니다. 소액지출 한도의 경우에는 보통 수의계약 금액 기준으로 부가세 별도로 300만 원 정도 설정을 해놓는데요. 대단지 같은 경우에는 500만 원까지도 인상 가능하시고, 이 금액은 건당, 회당, 월당, 연간, 분기간 이런 식으로 단지에서 충분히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회당 또는 건당 금액으로 설정하시는 게 가장 유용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이 총론은 예외적인 집행 근거에 대해서 기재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원칙에 벗어난 총론은 지자체에 따라서 인정해주는 범위 자체가 굉장히 상이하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집행의 근거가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원칙적인 부분, 우리 단지에서 필요한 부분, 인정되는 범위까지만 작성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